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최고의 날. 지혜로운 말은 어떤 말들일까? 열왕기상 오 장. 오늘은 묵상을 날짜보다 일찍 적는다. 왜냐하면 내가 일월 십칠일 새벽에는 비행기 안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적어놓지 않으면 공항에서 경유할 때 묵상을 적을 수는 있지만 녹음을 할 곳을 찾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날짜와는 다르게 묵상은 일찍 적는다. 요즘 담장 밖에서는 예수님 안 믿었다가 담장 안에서 복음으로 변화받았다는 식구들도 늘어나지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셔서 담장 안으로 넣음받은 식구들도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런 담장 안 식구들은 정말로 사명을 가지고 담장 안에서 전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핍박도 받게 된다. 아래는 복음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고 있는 담장 안 선교사의 이야기이다. 나는 이분을 담장 안 선교사라고 부른다. 핍박받은 상황은 생략하고 그 다음부터 제가 어, 편지를 읽습니다. 요셉도 보디발의 아내 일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로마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말씀하시듯 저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틈날 때마다 복음 전하기만 한 것뿐이었습니다. 지금은 저의 인권 최소한의 처우마저 다 없어졌는데 지난주 누가 누구가 보내준 손양원 목사님 책을 읽고 총각 칼 앞에 끝까지 신사참배 거부한 온갖 고문과 고초당한 손 목사님 생각해 보니 저는 너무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말 시키지 않고 아무도 저를 생각해 주지 않지만 제게 하나님이 계시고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제 숨소리 기도 들어주시기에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홀로 밥을 먹어도 지금 북한의 형제자매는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는데 저는 밥 먹을 수 있어서 감사. 얼음물같이 찬물도 북한 선교사님은 중국 감옥에 갇혔을 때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이 몸 씻을 수 있는 물 한 바가지만 있으면 좋겠다 이었는데 저는 찬물로 샤워할 수 있음에 감사. 건강 주심 너무나 감사하고 마음껏 숨 쉴 수 있는 공기 주심에 감사. 예수님 전하다가 지금의 고난 잘 견디고 견디겠습니다. 바울처럼 어떤 상황에도 포기치 않고 기도하며 담장 안 선교사 사명 다 하겠습니다. 만약 복음 전하다가 징벌방으로 보낸다고 하면 가겠습니다. 저도 손양원 목사님처럼 복음 전하다 어떤 불이익 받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견디어 내겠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하는 영혼 생각하며 견디고 견디겠습니다. 지금의 위기와 십자가 고난이 지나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며 기쁜 소식 선교사님께 올리겠습니다. 반드시 예수님 이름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분의 편지고요. 이제 묵상으로 또 이어집니다. 남편이 요즘 하는 말이 있다. 사도행전 시대처럼 우리에게 큰 부흥이 일어날 거야. 그러나 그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핍박을 받았듯이 우리에게 핍박이 먼저 일어나게 될 거야. 복음을 위해 받을 핍박을 우리는 과연 준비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요즘 해본다. 열왕기상 오 장 육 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려고 계획한 가운데 성전 건축에 필요한 나무들을 얻기 위해 두로왕 히람에게 전달한 글이다. 그가 하는 말을 히람은 아주 기쁘게 받아들였다는 것이다. 솔로몬이 어떻게 말을 했는가? 그는 그가 필요한 것을 알려주면서 상대방이 갖고 있는 것이 얼마나 훌륭한 것인지 칭찬과 인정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겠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대화의 기술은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겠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는 책이 있는 것으로 기억한다. 학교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관계에 우리가 상대방을 높이고 칭찬하고 세워주고 인정한다면 우리들의 관계가 모두 풍성하고 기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의 매일 작정서에는 남들 비판하지 않기와 부정적인 말 하지 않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들 비판 안 하는 것, 그것은 힘들지 않은 것 같은데 부정적인 말은 방심하면 무심코 툭툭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말을 절대 삼가하고 솔로몬처럼 자신이 참으로 높은 자리 그리고 지혜로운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편을 높이고 칭찬하고 인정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을 제가 잘 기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녁에 큰 동생 제임스를 부산에서 만나는데 좋은 대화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제임스 새해에도 주님과 아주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되도록 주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오늘은 묵상이 조금 짧네요. 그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제가 오늘 묵상에 예수님 이제 믿는 저희들 복음을 증거하다가 핍박을 당할 수 있다, 그런 가능성 이야기했는데요. 고난이 닥쳐올 때에 더 나아가서 핍박, 정말로 핍박, 두드려 맞는다거나 저희들이 불이익을 당한다거나 이러할 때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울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고난이 없을 때, 핍박이 없을 때, 예수님 믿는다고 말해도 불이익 안 당할 때, 이럴 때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한다면, 이럴 때 믿음 생활 잘 못한다면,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올 때 우리는 과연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들의 환경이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위로가 받고 싶고 격려가 받고 싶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떠난 것 같아서 어, 누군가가 나한테 다가와서 친절하게 말해줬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우리에게 모두 필요한 시간, 격려와 위로의 시간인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군사들이라는 것도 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군사들은 전쟁에 나가서 징징징거리면서 울지 않겠죠. 나를 위로해줘, 나 격려해줘, 나 피곤해, 이렇게 말하는 군사들 없겠죠. 목숨 다하여서 적진을 뚫고 들어가기도 하고 자기의 목숨 다하여서 충성 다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리스도인 군사들이라는 것도 명심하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의 격려와 위로가 필요하겠지만 내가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시간으로 바꿔보는 것은 또 어떨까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